이것저것 오만 가지를 말하는 시기 오만 가지 서범식입니다. 제가 아는 사람 중에 쪼다 같은 사람이 하나 있습니다. 잘 안다는 것은 아니고 이름과 얼굴 정도만 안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과 같이 이야기를 나누거나 커피를 마신 적도 없습니다. 또 그 사람도 나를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말을 하기가 아주 편안합니다. 쪼다를 국어사전에서 찾아보면 제구실을 못하는 좀 어리석고 모자라는 사람을 속되게 이르는 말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남을 조롱하거나 욕하는 의미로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 쪼다는 어디에서 나왔을까요? 일본어에서 유래가 되었다는 설을 비롯하여 다양한 의견들이 제시가 되고 있지만 그 어느 것도 정확하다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그 중에서도 유력한 근거가 있는 세 가지의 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리는 어원은 고구려의 장수왕의 아들 조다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고구려는 광개토태왕 시절에 지금의 만주 지역은 물론 그 주변까지 점령을 하고 강력한 국가를 건설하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장수왕은 아예 수도를 국내성에서 평양으로 옮기고 백제와 신라를 압박합니다. 그 결과 고구려는 역사상 가장 광활한 영토를 확보한 전성기를 이루게 됩니다. 장수왕 시절 백제와 신라를 점령할 때 선봉에 서서 용맹을 떨친 장군이 있었습니다. 바로 장수왕의 아들이자 다음 왕위를 이어받을 왕자였습니다. 그러나 그 왕자는 끝내 왕위를 오르지 못하고 죽게 됩니다. 그의 이름은 도울 조자와 마늘 다자를 써서 도움을 많이 주다라는 의미의 조다입니다. 그가 죽었을 때의 나이는 68세였습니다. 삼국시대에 68세까지 살았다는 것은 오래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의 아버지 장수왕이었습니다. 얼마나 오래 살았으면 이름 자체를 장수왕이라고 하였겠습니까? 97세에 돌아가셨으니 지금의 기준으로 봐도 매우 오래 살았습니다. 조다 왕자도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적지 않은 나이까지 살았지만 그의 아버지는 너무 오래 장수하는 바람에 결국 왕에 오르지 못하고 죽는 비운의 왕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장수왕이 죽은 후 왕위 계승은 조다의 아들 문자왕에게 돌아가게 됩니다. 그 후로 조다라고 하면 왕자로 태어나서 왕이 되지 못한 사람으로 불리다가 점점 사람들로부터 놀림의 대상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글쎄요, 일반인들은 왕자 이름도 잘 몰랐을 것이고 왕자 이름을 욕설의 대상으로 삼기도 어려웠을 것입니다. 두 번째 주장은 불교설화와 관련이 있습니다. 석가모니의 사촌 동생으로 데바다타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처음에는 열심히 석가모니를 따라 수행을 하며 잘 모셨으나 자신에게 신통력이 생기면서 욕심이 생겼습니다. 자기도 같은 왕족이고 석가모니보다 못할 것이 없다는 교만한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만의 종파를 따로 만듭니다. 거기서 한 발 더 나아가 부처님을 죽이기 위해 암살자를 보내기도 하고 산에서 돌을 굴리기도 합니다. 모두 실패를 하자 지옥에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용서받지 못할 최고의 악인이 되게 됩니다. 불교가 중국으로 전파가 되면서 데바다타는 한자 제바달다가 되고 제달이 되었다가 조달로 변하게 됩니다. 그리고 조달은 조다가 되고 마지막으로 쪼다로 변하게 됩니다. 그러니 쪼다 같은 놈이라고 하면 부처님의 사촌 동생으로 태어나서 모든 것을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시기와 탐욕으로 망치고 결국에는 지옥에 떨어져 버린 바보, 쪼다라는 것입니다. 자만 때문에 이렇게 되는 사람들을 요즘에 많이 보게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한자말 둘조자와 큰 대자, 조대에서 왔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우리나라에서 고려 중기 때부터 조선 후기까지 지속적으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조대라는 말은 청렴결백한 선비를 이르던 말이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높은 벼슬아치까지를 포함하는 경우도 있었으나 대개의 경우 선비라는 뜻으로 쓰였고 가난한 선비를 가리키는 뜻으로 사용하기도 하였습니다. 더러는 수재를 가리키기도 하였고 수재를 빈정거리는 말로 사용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다가 어리석은 서생이라는 의미로 바뀌게 되고 결국은 어리석고 모자란 사람이라는 의미인 쪼다로 바뀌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아는 쪼다도 바로 이런 사람입니다. 처음에는 똑똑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욕심이 무지 많은 바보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자만하지 않고 욕심을 버리면 최소한 쪼다는 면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